여러분, 보고 싶다. 아, 진짜 나 왜 지금 호주에 있니? 에, 짜증나. 한국에 가고 싶어. 한국 음식이 더 먹고 싶어. 아, 근데 여러분, 난 왜 이런 비디오 만들고 있어? 궁금하죠? 사실은 <laughs> 창피하지만 나 호주에 한국 친구들이 별로 없어서 에, 불쌍해. <laughs> 불쌍한 여자. 나 왜 찍었어? 근데 호주에 나 한국 친구들이 별로 없어서 요즘 한국어 진짜 못 써. 그래서 나 한국어 다 잊고, 다 잊어버릴 것 같아서 조금 걱정해줬어. 그래서 나 이렇게 비디오 만들면 아마 한국에 이렇게 쓸 수 있어. 아, 근데 난 진짜, 나 얼마 전에 이런 플래시카드 같은 거 만들었어. 이렇게 뿅. 나 진짜 이런 거 많이 있어. 근데 난 이 3년 동안 이거 안 봤어. 나 진짜 이런 거 다 잊어버렸어. 그래서 나 이제 한국어 조금 이상하면, 나쁘면 진짜 미안해요. 근데 앞으로 더 잘할 거야. 나 이런 거 다시 읽을 거야. 진짜. 나 그 책도 있어. 내 안 읽는 책. 아, 근데 네. 아, 이렇게 만들면 아마도 잘할 수 있어. 그래서 아, 여러분, 나 이런 비디오 많이 앞으로 할 거니까, 나 이런 짜증난 거 많이 업로드 할 거니까 <laughs> 진짜 미안해. 근데 너 이런 거 안 좋아하면 그냥 안 보면 돼요. <laughs> 그래서 짜증나면 미안해요. 근데 이렇게 공부해야 돼. 자, 오늘까지 끝. 뿅.